동물복지센터 내에 개소한 동물놀이터는 단 한 곳만이 있을 뿐입니다. 이것 또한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만 운영되어 직장인들의 이용이 어렵습니다. 반려견의 규칙적인 산책과 외부 활동은 동물이 문제 행동 예방에 중요하며 목줄 없이 운동할 수 있는 공공공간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아산시 내에서는 반려동물 관련 배설물, 목줄 입마개 미착용, 물림사고 등의 민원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원 내 반려동물 놀이터를 조성하여 물리적 공간을 분리한다면 사고의 위험을 방지하고 분뇨 등으로부터 쾌적한 이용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
2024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10월 30일 골프존 카운티 천안에서 열립니다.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2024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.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.